너무 무 뭐야 너도 이거아도어주세요 아. It's s h o time. It's 어, oh, 뭐야? 뭐야? 진짜 사람이에요? <laughs> wow. 어떻게 한 거야? 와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어떻게? 와와 미쳤다. 와. 무슨 마술 같아? 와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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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난 거였어. 에? 야 페스티벌이네. <목소리> 와 진짜 준비 너무 많이 하셨다. 응. 와 너무 아나와, 노래 되게 좋다. 어 노래 되게 좋다 우와. 진짜 이온 같아. 아 이거 팬분들이 진짜 좋아하시겠다. 우와. 지금 멤버들도 하는 거야, 지금? 와! 어떡해? 거늘 어떡해? 어, 잘했다. 어, 이번엔 되게 잘했다. 아, 준비 많이 하셨다. 이번에 확실히 다른 모습이 비춰진 것 같아요, 1, 2차에 비해서. 한시도 지루할 틈이 없이 재미있고 압도해 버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보는 내내 즐거웠고. 처음 시작부터 LED 효과도 너무너무 멋있었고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하셨구나. 어, 우주소녀님들 무대 정말 오늘 감명 깊게 봤습니다. 뭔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우주소녀의 무대를 딱 완벽하게 보여주신 것 같아서. 이곡 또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